음식을 탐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좋은 음식을 너가 먹었다면 세상에 앞으로 너가 하는 일도 좋은 음식 값어치만큼은 분명히 질량은 갚아야 된다는 얘기야. 농민들이 피와 땀을 먹었다면 너가 앞으로 세상에 하는 일도 그 피와 땀만큼 값어치는 분명히 값의 질량만큼은 내가 갚아야 나이 들어서도 어려움을 겪지를 않아요. 우리가 어려움을 왜 겪는지 그걸 모른단 말이에요, 지금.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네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누가 뭐라 하지도 않아. 원리가 공부를 할 때는 하늘이 스스로 돕기 때문에 네가 앞으로 얼마나 큰 훌륭한 일을 할지 모르니까 네가 아무리 탐해도 말 안 한다고. 뭐 다 대주지. 근데 다 대줬는데 네가 공부를 다 하고 사회 나와갖고 엉뚱한 짓을 하면서 음식을 타면 너는 한 대씩 맞는 게 조금 심하. 왜 우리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 원리를 지금 모른다 이 말이야. 남은 피와 땀을 먹고 뭔가 하나라도 지금 우리가 뭔가를 만들 때 이런 걸 우리가 쓴다라고 하면 이런 거에 전부 다 정성이 에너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사람의 에너지가 사람의 시간과 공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. 이런 걸 쓰면서 나는 니는 엉뚱하게 살고 있으면 지금 당장에 혼나는 게 아니고 어느 시간만큼은 딱 대자연이 너를 갖다 그냥 이렇게 지나가지만 어느 시간이 지났는데 너는 아직까지 비냐 이래 되면 그때 딱 돼서 이 질량이 변하거든 이게. 이래서 내한테 안 좋은 일이 이제부터 탁 다가오기 시작을 한다고. 그러니까 뭐 때문에 지금 어려운지를 모르는 거야. 우리 이제 그 우리 회장님 같은 이런 삶이 왜 이래 나는 이럴까? 지금 이런 걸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. 이게 뭐냐면 이 바르게 알고 나면 한이 안 맺혀요. 바르게 모르면은 내가 조금 어려지면 남 탓을 한다고. 그때 나도 좋은 기회 많았는데 너무 다 도와줬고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. 그러면 이게 또 죄가 돼요. 네가 또 네 아직 모르는구나 또 뚜딘다니까. 왜 이렇게 갖고 지금 살고 있으면 공부를 시키고 있느냐면 젊을 때 너한테는 많은 사람이 따르게 해줬잖아. 그 사람들의 에너지를 가지고 나는 마음껏 인기를 얻었고 신용도 얻었고 이렇게 갖고 아주 그 윗사람들하고 대하기도 했고 이랬잖아. 그 젊을 때 많은 에너지를 많은 사람들로부터 주었는데 요걸 그냥 내가 잘 나가고 잘하는 줄 알고 이렇게 하고 그냥 가버렸단 말이야. 그냥 갈 때는 좋았지.